아, 혜원 씨 중화반점 됐었지?
맞아, 중화반점이랑 책.
진지한 노래 부르러 왔습니다.
와.
아, 이건 진짜 근데 감동적이었어, 뭔가.
아, 감동적이었어.
맨 처음 나와서 이런 거 해서.
첫 트레인의 첫 순서였는데.
완전 처음.
백년 전통에.
형 긴장하지 않았어?
엄청 긴장했지.
긴장 안 하는 것 같은데?
서울 마포구.
어때? 진짜 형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어. 진짜로.
철가방이 나가신다.
형 저거 의도했죠?
그러니까 까먹을 거를 예측을 했어. 중화반점.
되게 만족스럽게.
힙동력 해주세요.
나는 정말 재밌는 사람이다. 그런 모습을 완전히 보여줬거든요. 이게 정말 재밌는 사람이다 보여주려고 저걸 했다는 게.
저거 진짜 웃기게 했어.
근데 눈을 왜 이렇게 감아?
아니까.
너무 신기했어. 저게 랩 플로우를 따라서 눈이 깜빡이는 것도 신기했어.
저거 유튜브 영상 베스트 댓글 중에 행운이 눈 깜빡인 횟수를 세시오 막 이런 거 있거든.
아니 혜문 씨 이거 책 오늘 어떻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리 라이브로 듣고 싶어. 우리 라이브로 듣고 싶어.
봤어.
책, 책, 책. 안돼 코리안 다클레스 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